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파키스탄 언론에 올라온 한국이 미쳤다. 전 세계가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이유는 이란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파키스탄은 2억 2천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는 인도와 국경을 나란히 한 국가입니다. 1947년 인도 제국이 인도와 파키스탄 두 개 국가로 분리 독립했는데 이 파키스탄에서 흥미로운 기사가 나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가 너무 길어서 이번 파키스탄 시리즈도 두 편으로 나눠서 제작합니다. 파키스탄의 헌신적인 팬덤, 쇼핑몰과 거리에 나타난 보이밴드 포스터와 간판, K-팝 댄스 페스티벌에 참가하기 위해 줄을 선 팬들과 함께 파키스탄의 젊은이들에 대한 K-팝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 전염성 있는 초국가적 물결의 배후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K-팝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지역 TV 채널을 가끔 시청하거나 라디오를 정기적으로 시청하는 경우, 가족이나 학교에서 10대 소녀를 3명 이상 알고 있는 경우, 그리고 더 놀랍게도 뉴욕에서 열리는 유엔 총회를 보면 무심코 K-팝 주파수를 포착하게 됩니다. 한국팝의 줄임말인 K-팝이 파키스탄에서 주류가 되었으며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많은 팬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TV에서 최신 삼성 휴대폰 광고는 BTS로 알려진 한국의 가장 큰 소년밴드의 최신 히트곡 버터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FM 라디오에서는 드라이브를 하는 동안 요일에 상관없이 최소한 한 곡의 한국 팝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9월에는 전 세계적으로 100만 명이 넘는 시청자가 유엔 총회에 앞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7분 연설을 스트리밍하고 텅 빈 유엔 회의장에서 히트곡 Permission to Dance에 맞춰 춤을 추는 녹화된 비디오를 시청했습니다. BTS는 현재 우리가 K-팝으로 알고 있는 것과 동의어인 7인조 올보이 그룹입니다. 버터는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7주 동안 차트를 지배하며 2021년 가장 오래 지속된 1위 곡이었습니다. 그리고 1위 자리를 Permission to Dance로만 대체됩니다. 그런 다음 다시 버터에 의해 자리를 넘겨줬습니다. 이 K-팝 소년들은 기본적으로 스스로에 대해 놀라고 있습니다. 그들의 추종자는 스포티파이가 러시아에서 출시되었을 때 플랫폼에 따르면 BTS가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되는 아티스트 중 한 명이 될 정도로 기이한 규모입니다.
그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미래세대와 문화를 위한 특사에 임명될 만큼 전 세계적으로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가장 나이가 많은 28세 소년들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재능에 대한 문재인 대통령의 자부심이며 아마도 그들이 국가 GDP에 수십억 달러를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추정에 따르면 2018년에는 36억 달러, 이후 몇 년 동안은 더 늘어날 것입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슈퍼스타 그룹의 소속사 하이브의 지난해 시장 가치는 76억 1천만 달러였습니다. 약 3년 전 저는 방탄소년단이 세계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원디렉션, 백스트리트 보이스 또는 더 이전에 비틀스와 같은 젊은 아티스트, 하지만 여기 파키스탄에서 엄청난 팔로워를 가진 그 그룹이 한국 그룹이라는 사실에 여전히 비논리적으로 놀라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제 10대 조카는 학교에서 한 무리의 여학생들이 교실에 K-팝 포스터를 강박적으로 붙이고 남학생들은 짜증을 내며 찢었다는 것에 대해 불평했습니다. 내 친구는 그녀가 좋아하는 K-팝 스타를 모방하기 위해 머리를 자르고 안경을 쓴 12살 딸의 사진을 나에게 보냈습니다. 인생에는 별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던 13살 조카가 내 얼굴을 볼 때마다 갑자기 방탄소년단 김태형에 대해 이야기를 퍼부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보이밴드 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더 큰 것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보지 못했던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저는 친구인 자라 아시프가 캐나다에서 파키스탄을 방문했을 때 한국 엔터테인먼트인 K-팝의 이상하고 멋진 세계에 입문했습니다. 한국 버라이어티 쇼를 즐긴 후 그녀는 한국의 그래미 시상식인 TMA를 스트리밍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평균적인 영어와 자국어의 경계, 파키스탄인이 탈식민적 안주 속에 있었기 때문에 나는 대중문화에 대한 나의 영어권 문화 경험에 안전하게 안주했습니다. 자라 그녀의 물건을 보았을 때 우리는 세 발의 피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천천히 한국 엔터테인먼트계의 전체 역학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모든 것에 대한 무한한 열정으로 나에게 K-팝과 전 세계의 K-팝 추종자들의 문화에 대한 정보를 주었습니다. 경력, 각 밴드의 멤버 및 무대에 등장하는 아티스트의 이름 및 번호. 따라가는 속도가 벅찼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형태의 영어를 말하고 있었고 K-팝 팬들은 자신만의 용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수나 주연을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아이돌이라고 부른다. 당신이 정말로 그룹이나 아이돌에 빠져 있다면 당신은 그들을 사랑하는 것보단 그들을 스탠합니다. 각 밴드의 스탠은 하나의 팬덤으로 통합되며 각 팬덤에는 고유한 이름이 있습니다. 아미, 블링크, 원스. 그들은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자체 조명 막대를 가지고 있으며 콘서트 중에 흔들며 라이트와 휴대폰 화면은 분명히 요즘 아이들에게 조명이 됩니다. 이 라이트 스틱에도 고유한 이름이 있습니다.
카라치에서는 팬클럽이 주 파키스탄 한국 대사를 주빈으로 한 연회장에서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파키스탄에서 지민의 생일을 맞아 가장 큰 행사로 알려졌습니다. 라호르의 엠포리오몰과 이슬라마바드의 센터우루스 몰에서 LED 디스플레이어는 K-팝 스타가 등장하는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몰탄의 한 착한 식료품점은 당일 쇼핑객을 위해 모든 제품에 대해 10% 할인을 제공했습니다. 자라는 K-팝 찐팬의 전형입니다. 나는 파키스탄을 방문하는 한국 기독교 선교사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지만 그들이 선교 사업에 대한 그녀의 열정만큼 열성적일 수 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2015년 토론토에서 열린 제1회 K-팝 컨벤션에 친구와 함께 참석했습니다. 1년 후 그녀는 이번에 캐나다를 여행하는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밴드 빅스의 팬 프로젝트를 돕기 위해 자원봉사자로 돌아왔습니다. 팬 프로젝트에는 한국어 또는 영어로 된 환영 배너 디자인, 콘서트 중 배너를 올릴 시간 선택, 아티스트를 위한 창의적인 선물 만들기, 무대 뒤에서 그들을 위한 다과 마련 및 그룹에 대한 사랑을 표시하는 기타 제스처가 포함됩니다. 이 모든 창작 조직은 아티스트 투어 약 5개월 전에 시작되며 자금이 필요하며 이 역시 팬을 통해 마련됩니다. 그 해에 고펀드미를 사용했는데 한 소녀가 콘서트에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100달러 이상 기부했습니다라고 자라가 말합니다. 그녀는 단지 그녀가 좋아하는 그룹을 위해 뭔가를 하고 싶었을 뿐입니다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그런 다음 자원봉사자는 승인을 위해 모든 아이디어를 그룹 팬클럽에 제안해야 합니다. 자라는 당시 저는 수줍음이 많은 단계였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곧 팬의 흐름을 발견하고 음악적 사랑으로 하나가 된 빅스 프로젝트의 모든 자원봉사자와 함께 했습니다. 그러던 중 자라에게 전환점은 공연이 막바지에 취소되고 빅스 패널에 참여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였습니다. 저는 대중 앞에서 연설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사회적 불안 때문에 그런 것들을 피했습니다. 그래서 약 50명의 청중 앞에서 연설하는 것이 매우 긴장되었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하지만 팀원들과 친구들의 도움으로 이 일에 휩쓸리게 되었고 결국 빅스 댄스 파티로 바뀌었습니다. 정말 재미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다음 공연이 돌아왔을 때 자라는 그곳에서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작년의 노고에 대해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와 감사 인사를 전하곤 했고 복도를 걸어가다가 사람들이 저에게 인사하는 것을 종종 제지했던 기억이 납니다. 라고 그녀는 회상합니다. 나는 항상 내성적이었고 나는 그렇지 않았지만 콘서트 커뮤니티를 통해 결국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2017년까지 자라는 모든 그룹의 모든 팬 프로젝트를 주도했습니다. K-팝에 대한 그녀의 헌신 수준은 전 세계 팬덤에서 드문 일이 아닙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K-팝 팬덤이 해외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궁금했었는데 이 기사를 읽다 보니 정말 열성적으로 K-팝 팬덤이 운영되고 있는 것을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너무 길어서 두 편으로 나눠서 올리고 있으며 다음 편도 재미있으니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